아, 아. 친애하는 딩고등학교 여러분, 고대하던 축제의 아침이 밝았습니다! 나는 이보라. 약간은 산만한 이 친구들을 이끌고 있는 실질적 리더이자 우리 학교 핵인싸. 방송반 골목대장이라는 소리를 듣긴 하지만 그건 다 애정의 표시지. 방송반 친구 주성민, 매사에 엄근진, 애늙은이가 따로 없다. 똑똑해 보이지만 사실 허당이다. 이 친구는 김우디. 자신의 최애 캐릭터가 우디라며 얼마 전 이름을 개명했다. 정상이 아닌 것 같긴 하지만 뭐 행동력 하나는 끝내준다.
무한한 공간 저 너머로.
저건 버즈대사 아니냐?
몰라.
아 맞다, 지호. 지호 어디 갔어?
야, 옷이 이게 뭐야? 너 나이트 삐끼야? 돈 언제 갚을 건데?
학생 대출 급전 필요한 사람.
진짜 금방 갚을 수 있어.
금방? 금방? <laughs>
진짜 금방이라니까.
알겠어. 그럼 나 너만 믿고 간다. 얘들아, 가자.
이거 여기다 넣어놔?
어.
아, 그나저나 오늘 애들 많이 오긴 할까?
그러게. 알바에서 번 돈 이번 축제에 다 털었는데. 아이씨.
아씨, 갑통알.
그나저나 김지호 얘는 대체 준비도 안 하고 어디 간 거야, 짜증나게.
걔 또 어디서 게임하고 있는 거 아니야? 맨날 핸드폰만 보고 있던데.
야, 이거 지호 핸드폰 아니야?
뭐? 얘 거 맞네. 아, 얘는 핸드폰도 두고 어딜 간 거야?
범인은 분명 이 안에 있다.
야, 잠깐만.
왔어? 아, 왜 이렇게 늦었어? 한참 기다렸잖아. 야, 니네 돈 안 필요해? 내가 엄청 쉽게 버는 방법 알고 있는데. 그냥 게임하는 거야, 게임.
응?
한판 해볼래? 내가 저축 무료로 해줄게. 언제까지 알바에서 용돈 벌 거야?
우와.
한 방에 오만 원, 아니 십만 원, 잘하면 백만 원까지도 벌 수 있는데. 아무 때나 오는 기회 아니다.
이거 우리한테 말 거는 거 맞지?
응?
이건 분명 핸드폰 유령에 빠진 지호 에스오에스야.
빨리 나가서 지호나 찾아.
아 뭐야, 지호 핸드폰 들고 어디 가려 안 잖아.
야, 함부로 만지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왜 안 되는 게 어딨어. 야, 그리고 샤판도 모르는데. 야, 우리 한번 해보자.
어.
야! 아, 빨리 내놔! 아!
여기가 어디야?
친구들 안녕. 어서 와. 자, 이제부터 게임을 즐겨보자고. 재밌는 게 진짜 많아.
뭐?
와, 레게노!
멍청이! 야, 여기 어디?
아!
어디 가라고! 올 땐 마음대로 와도 갈 땐 마음대로 못 가는데. 저기 봐. 네 친구들도 재밌게 즐기고 있잖아. 자, 이제 너도 한번 해봐. 이게 되게 재밌어.
아, 나 돈 없어.
돈이 없으면 빌려야지. 어차피 한 판만 터뜨리면 빌린 돈 다 갚을 수 있잖아. 엄마한테 거짓말해. 학원비 가로채면 되잖아. 헐! 짝! 이번에 또 헐!
야, 너?
빨리 나가. 빨리.
너 돈 다 썼구나. <laughs> 괜찮아. 또 빌리면 되니까. <laughs> 자, 빨리 게임 다시 해서 빚 갚아야지.
그만해!
어떻게 그만해. 그동안 지호가 빌린 돈이 얼만데. 그래, 네가 게임에서 돈 딴 다음에 지호 빚 갚아주면 되겠다. 그지? <laughs> 어때?
하지 마. 절대 하지 마.
지호야!
지금 이거 꺼도 애들 못 돌아갈걸? 안 돼. 하지마! 하지마!
이제 다 끝났어.
죄송합니다. 저 다신 이런 일 없게 할게요.
그래. 가서 친구들한테 고맙다고 얘기하고.
네, 알겠습니다.
가봐.
감사합니다.
아, 지호 얘 왜 이렇게 하나?
어, 야 저기 온다.
야, 지호! 아, 빨리 와! 탕탕!
이제 다 끝난 거지?
고맙다. 니들 볼 면목이 없다.
알면 빨리 나가서 사람들 다 데리고 와. 자, 축제 이벤트 개시!
Let's get it!
니들 뭐하냐? 니들도 빨리 안 나가? 아, 이게 진짜 이게 어디서 있어?
너, 너, 어, 어.
야, 야! 야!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친구 김지호. 방송반 알짤딱한살인 줄 알았는데 저렇게 멍청했었다니. 암튼 뭐 이제 축제를 즐겨볼까?